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가정과 자녀를 위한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 집의 체온을 평안으로 맞춥니다. 잠시 멈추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족의 속도를 조정해 주소서. 서둘러 부딪히지 않게 하시고 서로의 보폭을 맞추게 하소서. 준비와 이동마다 작은 여백을 남기게 하소서. 나가는 발걸음을 보호해 주옵소서. 등굣길과 출근길의 위험을 멀리하시고 신호를 지키는 지혜와 서로 기다려주는 마음을 주소서. 우리의 말에 보온을 더하게 하소서. 비교보다 격려를, 지적보다 길잡이를 선택하게 하시고 눈높이에 맞춘 한마디로 마음을 덮어주소서. 배우는 자리에 기쁨을, 도전 앞에 담대함을 더해주소서. 실수 속에서도 다시 시도하는 용기를 주시고 오늘 배운 것을 선하게 쓰게 하소서. 말이 엇갈릴 때 한 박자 늦추는 지혜를 주소서. 먼저 사과할 용기와 먼저 축복할 마음을 주시고 서운함이 바람에 풀리듯 사라지게 하소서. 주님, 오늘 우리 집에 평안을 심어주소서. 서로의 수고를 알아차리고 먼저 축복을 말하게 하소서. 가정이 쉼이 되는 그늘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매일 아침 함께 기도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